할렐루야. 우리 오늘 역대하 32장 24절부터 33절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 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히스기야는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았죠. 아버지와 달리 성전을 수리하고 개혁하고 그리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성공적으로 백성들로 하여금 스스로 산당을 제거하기까지 정말 이 개혁을 일으켰고요. 그리고 앗수르의 침략도 히스기야는 이사야와 함께 힘을 합쳐서 몰아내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말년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승리하는 리더가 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됐을 때 그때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무화과 반죽을 붙이게 하셨고 아하스의 이 해시계가 또 1도로 뒤로 감으로써 이 징조를 보게 하셨고 이사야는 15년의 생명을 연장받게 됩니다. 이때 히스기야는 바로 므낫세를 낳게 됩니다. 늦둥이를 보아서 그런지 몰라도 히스기야의 말년에 두 가지 실수를 하는데, 하나는 므낫세를 믿음으로 그리고 율법으로 잘 가르치지 않았다. 우리는 그러한 정확하게 그렇게 했다라는 구절은 없지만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그렇게 자신의 생명을 연장해 달라고 기도한 것은 더 오래 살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그에게는 다윗의 등불을 이어갈 자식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스기야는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고 하나님께서 15년 생명도 연장했을 뿐 아니라 바로 이 므낫세를 낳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병에 낫게 되자 바벨론의 사신이 히스기야에게 축하를 하러 왔거든요. 그때 히스기야는 바벨론 사신들이 저먼 바벨론은 큰 나라입니다. 저먼 바벨론에서까지 사절단이 오고 또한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니 너무 기뻤던 나머지 이 성전의 모든 보화와 보물고와 내탕고를 다 보여줘 버립니다. 그것을 딱 보고 간 바벨론 사신이 결국은 다시 남유다를 침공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다. 그래서 이사야가 당신이 한 일이 무엇인 줄 압니까? 당신의 그 실수로 인하여 순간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허영심과 교만으로 인하여 이제 당신의 자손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입니다 라고 이사야가 예언을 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뭐라고 그랬냐면 내 생애에는 그러한 일이 없으면 된다라고 할 정도로 마음이 이전과 조금 달라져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굉장하게 하나님 복을 많이 받았고 우리 27절부터 31절까지 보시면 이 곡식도 포도주도 기름도 양떼도 짐승도 굉장히 하나님께서 많이 주셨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이 수로 사업을 해서 이 예루살렘이 물을 잘 공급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의 모든 일에 형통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31절 말씀처럼 바벨론 방백들이 사신을 보냈을 때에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자랑하고 허영심으로 그의 치세를 드러내므로 결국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오는 빌미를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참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것은 쉬운 일 아닙니다. 히스기야는 항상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 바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히스기야도 부유했을 때, 태평성대 때 하나님으로부터 조금 멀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멀어지는 이러한 안타까운 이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 생명 넘치는 교회는 지금이 가장 좋을 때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불편함도 많고 또 한 영혼 한 영혼이 정말 이 결사대처럼 기드온의 300용사처럼 마치 앗수르와 싸우는 유다 방백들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갈망하는 그러한 우리 생명 넘치는 교회 교역자 성도님들입니다. 지금 제가 개척을 하고 8년차가 되었는데 앞으로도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되고 더 부흥할 것이며 더 하나님을 의지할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앞으로 제 다음 목회자가 교회도 건축하고 더 좋아졌을 때에 정말 이 평안하게 정착이 되었을 때에 그때가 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항상 교회는 기도할 때 어려움이 있을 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도 제목이 사라지고, 기도 제목이 사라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힘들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좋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거든요. 좋을 때는 그 주신 축복으로, 히스기야에게 주신 축복처럼 하나님께 주신 축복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자처하여 기도하고 자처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힘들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해야죠. 그러나 좋을 때 하나님 나아가는 것이 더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난을 자처하고 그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일, 내일 한 주 주일 예배를 드리면 이제 11월 달입니다. 11월 달은 우리가 체육대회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11월 달은 이 추수감사절이 있습니다. 정말 참 올 2025년도 우리가 너무너무 수고했고 서로에게 격려가 필요하고 또 위로가 필요할 정도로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11월 달, 12월 달 두 달을 믿음으로 잘 마무리해야 됩니다. 우리 수능 보는 우리 고3 친구들 마지막까지 수능도 잘 보고 그리고 청년대학부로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우리 청년대학부가 또 부흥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 초등학교 6학년이 중학교로 올라와서 정착을 잘하고 훈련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또 우리 이명철 목사님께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모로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 이렇게 기도 제목이 있고 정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참 오히려 귀합니다. 우리 하여금 깨어있을 수 있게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마시고 오늘도 토요일인데 예배를 잘 준비하고 또 오늘 우리 중고등부 MT도 있고 그래요. 아무튼 여러 수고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눈물로 씨를 뿌리면 헛되지 않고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어 올 테니까 지금 힘들 때 더 많이 기도하시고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요. 하나님께 복을 주셨을 때는 절대로 타락하지 마시고 교만해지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주신 것으로 주님께 드리며 주신 것으로 어떤 영혼을 살려내고 사랑을 베풀고 구제하고 선교하는 일에 쓰임받는다면 여러분은 자손대대 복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의 가정을 다윗처럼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히스기야는 오늘 끝이 납니다. 우리 내일 므낫세와 아몬에 대해서 볼 텐데, 므낫세는 굉장히 오래 살았던 55년을 살았던 악한 히스기야의 아들인데 내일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짧게 역대기는 기록합니다. 열왕기하는 굉장히 길게 그 악행을 다 적어놓고 있는데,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 남유다의 신앙을 재건하는 백성들을 향한 메시지가 역대하로서 정말 이 므낫세도 좀 악행을 많이 빼놓고 그나마 마지막 회개했던 것들, 므낫세는 회개를 합니다. 참 그것도 놀라운 일이죠. 정말 일평생 악했는데 마지막 이 바벨론으로 갔을 때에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놀랍죠. 그러나 그 아버지 악행으로 그 아들 아몬은 2년을 통치합니다. 2년밖에 통치하지 못하지만 악행을 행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좋을 때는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그렇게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은 행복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히스기야가 말년에 허영심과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스스로 치세를 자랑함으로 바벨론의 침략에 대한 빌미를 제공하였고, 그리고 정말 이 생명이 연장되었을 때에 므낫세를 낳았지만 정말 므낫세를 믿음으로 키우지 못한 듯한 그런 뉘앙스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좋을 때에 기도하고 좋을 때 더욱더 복을 받을 수 있음을, 반면 좋을 때에 타락할 수 있음을 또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